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에스겔서 삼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열한째 해 첫째 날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 사람을 뭇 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뭇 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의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라. 아멘. 아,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던 에스겔서 이십구 장의 말씀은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첫 번째 심판 예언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예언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포위되어 있던 주전 오백팔십칠 년경에 주어졌습니다. 이 시기에 유다의 백성들은 애굽의 도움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를 의지하면서 구원의 희망을 품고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의지하려던 애굽이 마치 갈대 지팡이와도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에스겔서 삼십 장은 이토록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의지하려 했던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유다 왕국은 바벨론의 위협 앞에서 애굽의 도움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다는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압박 속에서 출구를 찾고 있었고 많은 이들이 애굽을 구원의 희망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결코 아니었죠. 더군다나 유다 민족의 시작은 출애굽, 그러니까 애굽을 떠났을 때 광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완전히 잊어버린 채 유다는 다시금 애굽을 의지하려 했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애굽의 운명을 보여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여호와의 날이라는 그 말씀을 사용하시면서 애굽과 그 동맹국들에 대한 심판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선포하십니다.
예언은 애굽의 도시들이 황폐화될 것이며 그들의 우상들이 파괴되고 그들의 방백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임을 말씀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한 애굽의 패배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죠. 특별히 팔이라는 상징적인 표현을 통해서 애굽의 힘과 권세가 완전히 무너질 것을 선포합니다. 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팔을 이미 부러뜨리셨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애굽이 이미 경험한 군사적인 패배를 의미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부러진 팔이 치료하지 못하여 싸매지도 못하며 고침을 받지도 못하고 칼을 잡을 힘이 없게 된 것, 그것이 바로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애굽의 불가능한 몰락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부러진 팔을 모두 부러뜨리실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애굽의 남은 힘마저도 완전히 무력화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반면 바벨론 왕의 팔은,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팔은 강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로서 한 제국을 일으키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목할 것은 애굽 사람들이 바벨론 왕 앞에서 치명상을 입은 자처럼 신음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적인 패배를 넘어서 그들이 철저한 굴욕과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하나님께서는 애굽 백성을 여러 나라와 땅으로 흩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그들의 제국이 완전히 해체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인간은 위기 앞에 본능적으로 본래 의지했던 것을 찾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 보여줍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주님을 더욱 의지할 만한 힘이 생겼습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죠. 아, 맞습니다. 우리는 성숙했습니다. 신앙도 자라갑니다. 하지만 인생의 위기 앞에 또는 내 앞에 좀처럼 찾아오지 않았던 의외의 기회 앞에서 우리는 이전의 것들을 본능적으로 붙잡으려 합니다. 간단한 예로 어떤 사람이 일자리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다고 칩시다. 그 사람이 일자리를 얻어서 기쁜 마음으로 일을 하다가 이내 힘에 부치면 어, 일을 그만하고 싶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을 종종 경험하게 되죠.
어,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일자리를 얻었는데 일이 힘이 붙이자 아, 이제 좀 쉬고 싶다라고 말하는 인간의 본성이 우리 안에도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유다 백성들과 다르지 않은 본성이 우리 가운데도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본능은 그렇지만 우리의 죄성은 그러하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라는 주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본성을 넘어, 나의 죄성을 넘어 끝까지 우리 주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의 진정한 복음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단순히 애굽을 몰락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애굽 사람을 열국 중에 흩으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마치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만한 자기 의존을 흩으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심판만으로 끝났다면 절망적이었겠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헛된 의지처에서 돌이켜 참된 피난처이신 하나님께로 나오라는 주님의 초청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자신의 팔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허용하셨습니다. 그분의 부러진 팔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이 무너질 때 그리스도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나의 팔로 삼고 있는가? 나의 진정한 피난처는 어디인가? 오늘 이 아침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피난처 삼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에스겔서 삼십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주님, 나를, 나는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헛된 것, 나의 욕심 붙잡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